꿈 많은 이십 대 드리머 다 포기하고 무당이 <laughs> 또 무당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귀여워라.
<laughs> 앉으세요.
윤도령님이시죠?
어, 윤도령이 이제 누구야?
오, 실제로 보니까 되게 어, 아
<laughs> 어.
난 집에 가야겠다.
제가 <laughs>
<laughs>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
어, 아, 얼굴이 되게 복 있게 생겼는데, 어, 팔자는 세네.
아.
자, 우리 오늘 고민러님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여기까지 출두를 하셨을까요?
몸도 몸이지만 이제 진로나 아니면 그런 고민이 좀 많아가지고.
음. 몸이랑 진로?
네네.
몸은 왜 어떤 문제가 있을까?
갑상선 전절제를 해가지고 그때부터 몸이 이제 너무 좀 힘들고 아파서 너무 무리한 일은 또 못하고 또 불면증도 있고 그래서 잠을 좀 못 자고 좀 그러거든요.
음, 음. 잠도 못 자고. 음, 몸이 아픈 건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작년부터.
작년?
네네.
작년부터? 치료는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 나아지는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귀문을 열었다든지 내가 뭔가 신문을 한번 열었다든지 뭔가 이런 뭔가의 그런 테스트 아니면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었나요? 혹시?
한번 솔루션을 받아본 적이 있었었거든요.
그게 어찌됐든 신문을 열었던 것 같아.
음,
어?
그래요? 하시는 말씀이 저희 가족들이 신의 팔자도 너무 세고 신의 줄기도 너무 세다고 하셔서 신의 제자로 가는 게 너무 많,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족들이.
음,
근데 혹시 무당이 되어야 한다고 했을 때 본인 그때 딱 드는 생각이 어떤 생각이었을까?
네. 저는 만약에 진짜 이도저도 안 되고 갈, 가야 된다고 하면 저는 그냥 만약에, 만약에 있으시다고 하면 가고 아니면 전 그냥 일반 사람처럼 그냥 사회생활하고 그렇게 지낼 생각이에요.
음. 음, 그러면 본인은 몸이 아픈 이유가 본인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영적 문제와 연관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그냥 계속 이유 없이 머리도 아프고 몸도 무겁고 눌리고 자꾸 그래가지고
음. 엄마나 이제 부모자에서 그런 예감, 직감, 촉감 이런 것도 굉장히 빠르고 본인 스스로도 몸이 아픈 데다가 영적으로 이런 길을 가야 된다라고 얘기까지 들은 데다가 많은 상황들이 겹쳐서 내가 혹은 그런 쪽으로 지금 합리화를 하고 있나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
그런 생각.
그런 생각도 했었어? 한두 번 들어서는 안 될 텐데 무당이 돼야 된다는 얘기를 얼마나 들으셨어요?
작년에도 한번 들었었고 며칠 전에도 한번 제 뒤쪽에 할머니가 앉아 계신다고 이럴 거면 그냥 너가 전보지 그러냐 이런 말도 들었었거든요.
일단은 사주팔자 자체가 일단은 흔히 얘기하는 신가물, 응?
<laughs> 아니.
신가물이라고 표현을 하죠.
음, 음.
신가물은 분명히 있어요.
아.
있지만 뭔가 내 사주에 그런 신살이 있어서 어? 어떠한 솔루션을 거치고 나서 이 신문이 더 열리면, 열리면서 가위눌림이라든지 몸적인 아픔이라든지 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 명색해질 수 있고, 그리고 일단은 신을 받는 무당은 영적 존재를 먼저 인지를 하고 옵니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그 분이 안착을 해서 이미 도달을 했을 때 이렇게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치.
어? 근데 진로 역시도 우리 조문희 씨는 성격이 일단은 너무 급해요. 어? 근데 내 몸은 따라주질 않아. 성격만 급한 거야.
음, 음.
그래서 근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나와요. 어? 그래서 요거 조금, 요거 조금, 요거 조금, 요거 조금 변화 변동수가 너무 많은 사주다.
음.
응?
네.
인정하십니까?
네.
<laughs> 그래서 진로에 대한 방향성만 제대로 잡아주고, 일단은 신의 가물이 많으니까 어떠한 뭔가 신당이라든지 이런 당집에 뭔가 조금 빌어나가면서 요렇게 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신부님?
음. 그쵸. 응, 좋죠. 본인은 선생님도 얘기했지만 신가물이 되게 많아. 내 부모자부터 특히 외가불이부터 엄마 존존부터 아까 본인도 얘기했죠. 신줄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응? 근데 본인 자체가 욕심은 굉장히 많은데 고집이 정말 세. 거기다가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아. 근데 성과를 낼 수가 없는 사주야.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인동살도 있겠지만 집안 자체에 초문에 드는 신가물도 굉장히 깊은 사람이라 내 사주팔자 자체의 고행과 신가물의 역행들이 많이 더 얽히고 설켜서 본인이 초년에 개고생을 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부모의 덕도 볼 수가 없고 귀인의 덕도 볼 수가 없고, 그렇다고 내 스스로가 마음을 굳건하게 먹고 뭔가를 딱딱딱 추진력 있게 해나갈 수 있는 성격도 못 된다. 선생님 말씀대로 내 성격은 급하지만 내가 봤을 때 욕심도 있어서 하고 싶은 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지. 근데 성격도 급한데다가 내 고집이 너무 세서 어? 확실한 게 없어. 너무 중심이 없어요.
음.
중심이 없는 상태에서 이것저것 손대기만 하면 그건 그냥 제대로 산, 살았다고 보기가 힘들어. 또 본인은 내가 봤을 때 가정적으로, 금전적으로 뒷받침이 잘 됐던 가정 환경이라고 보이지가 않아요. 응? 그러니까 외로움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자신감도 많이 하락했을 것이고 내 스스로 중심을 잡기가 인력대로 안 됐겠지.
음.
그쵸? 음.
목적의식은 투철하고 굉장히 그리는 그림은 크나 사람한테 또 상처를 많이 받거든.
네, 많이 받아요.
어? 본인이 사람한테 받은 상처를 또 사람으로 또 채워요. 그러니까 항상 사람한테 실컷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 사주야.
그렇다 보니까 항상 사람한테 한계점을 느끼고, 아 이제는 사람한테 정 안 줘야지 하면서도 본인이 사람한테 또 정을 줘요. 그러면서 본인이 거기에서 다친 그 애환이 나한테 너무 많이 느껴져.
음.
본인이 그런 사람한테 너무 그 트라우마, 어? 이 트라우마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헤어나왔으면 좋겠어.
음.
어? 너의 자신을 사랑했으면 좋겠고, 응?
음.
네 자신을 더 돋보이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어? 왜 자꾸 사람한테 상처를 받느냐?
음.
어? 네가 뭐가 모자라서? 응? 응?
음, 서러워서.
사람 상처 없는 사람은 없다지만 마음이 너무 여린 사주를 가, 가졌고 사람으로 인한 유리 멘탈을 가졌기 때문에, 어? 절대로, 어? 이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와야 돼요. 어? 그래야지만 사회생활도 활발하게 할 수 있고, 어? 근데 본인은 남자에 대한 뭔가의 그런 뭔가의 이 벽이 있어요. 응?
네.
응. 그래서 둘러보지를 않는다. 단절이 됐다. 지금 나한테 자꾸 이렇게 나와.
음.
음. 본인이 크게 상처받은 그런 뭔가 에피소드가 있을까?
학교 다닐 때 은근히 왕따 당해가지고
음, 음, 음,
<laughs> 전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남자애들이 와서
음, 음,
와서 툭툭 치고 쟤 돼지 같다, 네 언니 같다, 네 누나 같다 그런 말 하는데 애들이 너무 무섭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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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와야 돼요, 문희 씨.
아,
응?
아,
맞잖아. 응? 본인이 어? 예쁘게 꾸미고 예쁘게 입고 정말 밝고 순수한 영혼인데, 자유로운 영혼인데, 어? 내가 그거를 스스로 깨고 나오지 않으면 누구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응? 오늘 점사버스 되게 잘 오신 것 같아. 응?
아, 되게 용기 내서 왔어요.
어. 그 용기가 어떻게 보면 이 트라우마 깨는데 한 발자국을 다가섰다. 응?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laughs> 열심히 살아야겠지.
열심히 살아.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아. 응?
이 세상 살아가면서 상처 안 받고 사는 사람이 있까?
맞아.
없어. 어떤 트라우마든 종류는 틀리지만 다 있어요.
음,
뭐 우리라고 없을까? 다 있죠. 거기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탈출구를 몰라서 어떻게 보면 본인이 탈출구를 안 찾는지도 몰라.
음,
응? 두려워서.
맞아.
그 새로운 문을 여는 게 두려워서 내가 애초에 시도를 안 하고 있는 건지도 몰라. 성공하고 싶다. 남들보다 빨리. 왜? 나는 저렇게 살기 싫으니까. 빨리 성공해서 나 무시했던 사람들 손가락질 해주고, 응?
맞아.
부모님한테 떳떳한 모습 보여주고 싶고. 그러니까 너는 욕망이 아니라 야망이 많은 사람인 거야.
음.
내 스스로 문을 열지 않는 거야. 두려워서. 그 두려움. 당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두려움. 그걸 이겨내야 돼.
이 트라우마 때문에 사람 대하는 게 지금 힘들까요?
힘들어요.
힘들죠.
많이 힘들어요.
음.
어.
음.
아, 마음 아파라.
그래서 노력 많이 해서 건강도 챙기고 운동도 열심히 했거든요.
음.
음.
어떻게든 열심히. 나도 또 이 트라우마 속에서 계속 얽매여서 살고 싶지는 않으니까
그치.
음.
뭐 떳떳하게 또 내 인생이 있고 하니까 그래도 열심히.
혹시 이 트라우마를 부모님이 아실까요?
부모님한테는 말씀을 안 드려가지고.
혼자 끙끙 앓았구나. 근데 그 틀을 깨는 것까지가 힘들어요. 깨고 한 발자국을 나오면 그때부터는 쉬워.
맞아.
응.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학창시절이 지나갔고 내가 여기서 어떻게 길잡이를 해갖고 나가냐에 따라서 내 옆 사람들이 바뀌어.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고 충분히 사람들이랑 교류를 잘 할 수 있는 어? 조문희 씨가 분명히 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의 잊고 살았던 그런 뭔가를 계속 조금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응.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은 있어요?
네일 아트 쪽
음.
네일 아트?
그쪽으로.
음.
근데 한 가지 일을 오래 해본 적은 없죠.
네.
그쵸?
네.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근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응? 잔재주는 너무 많아.
음.
하고 싶은 것도 선생님 말씀대로 너무 많아. 그렇지만 이 근성이라는 거는 내가 어떠한 일을 잡았을 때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얘기를 해요. 어? 근데 사주팔자의 그 근성이 차지를 못하면 항상 내가 오너만 해야 되는 거야.
음.
남 밑에 못 있어야 되는 거지. 응? 초년에는 외국 가고 싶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해외 나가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해요.
그죠?
음.
어? 왜냐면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거든.
음.
어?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막 콧바람도 쐬어야 되고 내가 일은 하지만 항상 내가 놀기도 해야 되고 내가 먹고 먹기도 해야 되고 입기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너무 잔, 잔 것들이 너무 관심이 많은 거야.
저 자유로운 거. 네네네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십 대, 십 대 때는 엎어져도 보고 뒤집어도 보는 나이라고 하잖아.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무리 내 집구석이 어렵고 아무리 돈이 없어도 본인은 먹을 건 먹었고요.
음.
하고 싶은 거 했고요.
음.
가고 싶을 때 갔어요. 입고 싶은 거 입었고요. 내 말이 틀려요?
맞아요.
그쵸? 응?
<laughs>
뭐뭐 해봤어요 한번? 직업을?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원래는 따가지고
음.
음.
조무사 쪽으로 일을 했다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그냥 조금 그만두고 서비스직 쪽으로 마트나 이런 캐셔 쪽으로 일을 좀 하고 거의 서비스직에서 좀 많이 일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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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게 대략 기간이 어느 정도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래도 이 년 가까이, 이 년 정도, 이 년 가까이 했어요.
이 년 가까이. 음.
본인 아이티나 부동산 쪽으로는 관심이 없어?
아, 저 안 그래도 그쪽으로도 아이티 쪽으로 해볼까 생각을 했어요.
전문적인? 어떤 거?
음.
음, 자, 딱 잘라 얘기하면 귀인 덕 없어.
없어요.
가족 덕 없어. 필연, 지연, 인연 그 줄이 본인이 없어. 왜? 왜 없을까? 너는 타고 태어났을 때부터 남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고 가족의 도움을 섬길 수가 없는 사람이니 이 꼴 저 꼴 보지 말고 내 쪼대로 살아. 내가 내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람, 쉽게 말하면. 근데 멀쩡하게 직장 다녀서 자수성가가 됩니까?
아니.
안 맞죠? 그렇다고 해서 본인 성격이 한 직장에 오래 앉아가지고 남의 밥 먹으면서, 아까 선생님도 얘기했잖아. 어느 직장에 본인이 갇혀서 머리를 숙이고 거기서 책상 깔고 일을 할 거야. 머리를 박고.
네.
못 하잖아.
네.
그쵸? 그러면 어떡해? 내가 내 일을 해야 돼. 전문적으로 살아야 돼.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전문직에서 일을 했.
전문직에서 일을 하고 경험을 쌓아야죠. 아이티가 됐던 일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신의 가물은 굉장히 많고 그 영향을 분명히 받을 수 있는 친구는 맞으나 어, 무당의 길로 들어설 수 있을 사람은 절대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요. 다만 선생님도 아까 얘기를 했지만 그 줄이 있다라는 건 무시를 못해요. 응?
음.
예감, 직감, 촉감, 데자뷰, 선몽, 뭐 엄마가 그럴 수 있지만 본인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잖아.
네.
영적으로도 민감한 친구예요, 본인이.
아.
응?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방치하고 사는 것보다는 이런 신당이나 원당에 인연을 맺고 신연을 맺어서 어, 초발원이라도 하고 살고 선생님한테 좀 빌어달라고 하고 살고 그런 식으로 좀 빌어라도 살면 내가 그래도 한숨은 놓이지 않을까. 전문적으로 뭔가를 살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응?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거든? 그러면 누구보다 어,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
네.
응?
네.
조문희 씨 보면 지금 안 했던 일이 없어. 어?
아, 없어요. 맞아요.
맞잖아요.
많이 해봤었어요.
<laughs> 어? 그래서 본인이 항상 외치는 거는 어? 프리랜서. 어?
응.
네.
그리고 자택근무. <laughs> 그리고 수입원은 굉장히 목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일들을 하셔야 되는 거죠.
<laughs> 아, 네, 맞아요. 네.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잖아.
네. <laughs>
<laughs> 엄마랑 사이가 조, 좋아요? 왜냐면 엄마랑은 본인이 충을 갖고 있어요.
동공이 떨리는데? <laughs>
그래서 삼십 분 대화를 못하고 어?
맞아요. 못해요, 못해요.
방문 쾅 닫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
어? 그래서 엄마 입장에서는 우리 조문이가 어? 내 딸이 빨리 자리를 잡고 빨리 이런 쪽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어? 또 딸 입장에서는 어, 그냥 내가 할 거니까 기다려줘. 이런, 이런 뭔가로 자꾸 다툼이 있어 보여요. 어?
<laughs>
독립도 어? 본인 뭔가의 변화 변동성에 좀 추가를 시켜서 독립을 하면서 본인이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놔. 어.
음,
먹고 잘 수 있는 집구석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어떻게 보면 급한 게 많이 없어. 어?
이 내가 알아서 할게라는 그런 것도 되게 조용조용히 대화가 대화처럼 보이지가 않아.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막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
<laughs>
근데 엄마 입장에서 보면 어떤 줄 알아요? 고집이 고집이 말도 못해요.
맞아.
이렇게 되는 거야. 똥고집이야. 엄마도 마찬가지일걸? 어, 본인이 생각하면 엄마가 되게 답답한 사람이고 엄마가 보면 본인이 되게 답답한 사람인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엄마랑 어떤 부분이 제일 안 맞는 것 같아?
대화할 때가, 대화를 할 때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대화를 음.
저는 그냥 좋게 대화하고 대화를 하고 싶은데 엄마는 그냥 좋게 얘기해도 될 걸 자꾸 약간 화내듯이 얘기를, 그러니까 상대방이 듣기에는 말투가 화내듯이 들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얼마 못 가서 대화를 안
그럼 엄마가 어떤 대화를 할 때 보통 그런 식으로 격하게 이야기를 해요?
건강 좀 잘 챙겨라 제발. 운동도 좀 열심히 하고 좀 좋게 좀 해라.
음.
이렇게 좀 하면 어떻겠니?
음.
<laughs>
본인은 엄마한테 이쁘게 말을 하는 성향이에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지.
<laughs> 왜 또 동공이 흔들릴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왕이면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해요. 어, 서로에 대한 배려거든.
아,
본인도 어? 엄마의 마음을 조금 많이 알아주고, 근데 그 기반은 본인이 무언가의 진로가 안정이 되어야 부모 마음도 살필 수가 있다. 어?
네.
그러니 내가 있는 앉은 자리 이런 부분들을 먼저 빨리 변화 변동수를 시켜야 될 것 같아. 음.
어,
사주로 보면 아버지 덕이 없어요. 어? 어머니랑 아버지. 어? 사실상 본인도 인동살을 지녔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인동살이라는 건 조상의 업이잖아. 어?
아,
그래서 아버지의 부진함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머니가 가장 아닌 가장의 감투를 쓰고, 어? 자식 연립하시고, 어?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 나, 어? 벌러 나가시든지, 어? 그러면서 엄마 손을 거치면 안 되는 상황 쪽으로 자꾸 흘러간 것 같아. 어?
음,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보면은 이 집안에 어떻게 보면 대왕 같아. 어. 그래서 본인이 더 엄마랑 부딪힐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던 거야.
아,
어. 무언가 중요한 뭔가를 할 때는 <laughs> 엄마 눈치를 살펴야 되는 거지. 그렇잖아?
네네, 그쵸, 그쵸.
어. 근데 집안의 가장은 아버지예요. 근데 사실상 그런 뭔가의 가정 환경 자체가 그렇게 뭔가 조금 지금 조문희 씨가 엄마랑 이런 다툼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버지가 되게 고지식한 편이세요?
엄청 고지식, 엄청 고지식.
음, 고지식하시죠? 남들이 보면 융통성이 좀 없죠? 이기적이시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좀 답답하시죠?
<laughs>
융통성이 좀 제로고 고지식하죠, 많이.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생각이 굉장히 많으시면서도 자기 고집이 어떻게 보면 따님이랑 엄마보다도 더 세서 옆에 있는 사람을 좀 스트레스를 무기, 암묵적으로 스트레스를 주는 양반이야, 우리 아빠가. 그에 반면 엄마는 생각이 좀 열려있는데 너무 열려서 좀 탈이야. 아빠랑은 맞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 엄마가 선생님이 봤을 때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음, 그쵸.
엄청, 엄청 하셨어요.
음, 아빠의 어떤 꽉 막힌 생각이라든지 쉽게 말하면 아빠가 어떤 양반이냐면 남한텐 잘하지만 가족한테는 못하는 사람이야. 네, 그치.
복불장군.
뚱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 아빠와 엄마가 붙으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가정사에 같이 살고는 있다마는 한 이불을 덮고 옹야옹야 하면서 살 수가 없는 부부 관계야.
솔직히 부모님이 몇 년 전에도 이혼하시려고 하셨었어요.
음.
어렸을 때부터 별상도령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도 윤도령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도 맞는 게 어렸을 때부터 좀 부부싸움을 너무 많이 보고 자라오고 아빠가 되게 성격이 되게 욱하시고 자기 뜻대로 안 되고 하면은 폭력적으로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음. 음. 음, 음.
그래서 화가 나거나 그러면은 이제 화를 주체를 못하고 폭력적으로 좀 물건을 던지신다든지 아니면 때린다든지 말리는, 말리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음. 근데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산 지가 너무 오래됐어.
네.
그리고 어머니가 어? 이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셨지만 원래는 살아서도 이별을 해야 되고 죽어서도 이별을 해야 되는 사주팔자들이야.
아.
그렇지만 엄마가 그런 수모를 다 겪고 그런 걸 다 참아내면서까지 여지껏 그 부부의 인연줄을 이어간다, 간다, 가는 거는 본인 때문에, 본인들 때문에라고 생각은 안 해봤어요?
엄마가 아빠보다 저나 아니면 제 여동생 자식들 보고서 사셨거든요.
음. 음. 음.
아니.
그래서 남편 보고 살아야 될 사주팔자가 아니라 자식 새끼 보고 살아야 될 사주팔자라 자식한테 기대는 기대가 더 큰 거야. 왜? 내 딸은 나처럼 안 살기를 바라시거든.
네.
어, 본인도 나름대로 노력은 하지만 어? 엄마의 성에는 안 차는 거야. 그러니까 다 지금 뭐든지 간에 가족 간에 다 뭐든 다 그냥 가지각색으로 놀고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연애가 됐든 결혼이 됐든 솔직히 현실적으로 툭 까놓고 얘기해서 때가 아니야 지금은. 음. 새롭게 살아가려고 본인 스스로가 나한테 투자를 하고 나를 가꾸고 더 욕심 있게 야망 있는, 야망 있는 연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욕망 있는 연으로 살아야지. <laughs> 응? 알았죠? 한 끗 차이지만.
맞아요.
선생님 두 분이 이렇게 말씀도 잘해주시고 잘 들어주시고 고민도 딱딱 집어서 말씀해주시는 게 너무 좋고 속도 많이 풀리고
음.
음,
음, 너무 지금 한시름 나은 것 같아요.
그럼 됐어.
힘들게 왔으니까 선물을 또 줄게요.
또 선물 줘야지.
어,
음.
이거는 이제 점사버스 실제 카드예요.
네.
이거 가지고 어, 본인이 배우고 싶은 데도 다니고 놀러도 다니고, 응? 자유롭잖아.
네.
자유로운 영혼이니까 못 갈 데가 어디 있겠어요.
<laughs> 네. 네, 네.
이거 가지고 발발거리고 돌아다녀. 응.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우산이야.
오.
어.
어, 연애에 굉장히 굉장한 지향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우산을 대신 씌워줄 수 있는 남자가 오기를 어?
아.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laughs> 드리는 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꼭 같이 쓸 수 있는 남자가 꼭 올 것 같아.
가끔 기도가 안 먹힐 때도 있어.
음. <laughs> 아니야, 이번 기도는 먹혀야 돼. <laughs> 꼭 같이 써서 그렇게 옆을 어?
네네.
단단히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네.
화이팅!
당당하게만 살아.
네네네.
어? 알았죠?
네.
당당하게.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용기 내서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세요.
네네.
그게 해결이 좀 많이 되셨는지.
저는 그런 거는 없다는 게 많이 확인이 됐고, 그냥 저는 그냥 저대로 열심히 또 살면 될 것 같아요. 더 자신, 자신한테 투자하고 가꾸고 제 미래를 위해서 더 열심히 살려고 당당하게 살 겁니다. <laughs> 연애는 아니고 남자 복이 아예 없을지 조금.
남자 보고 없어.
음.
그럼.
본인의 희망을 꺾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 이 얘기가 어떻게 보면 본인한테 이미 포기하고 연인이 있고 인연이 있으면 다 만나게 돼 있어. 하지만 그걸 굳이 사서 빨리 결혼이라는 탈출구를 막고 가정을 꾸리고 결혼을 하는 게 내 도피처는 안 돼.
성형 계획이라든지 이런 건 안 해봤어?
성욕?
응?
성욕은 아 성욕.
아니, 성형. <laughs> 성형 말고.
<laughs>
어, 성형을 한다면 어디를 제일 하고 싶어요?
얼굴이요.
얼굴.
얼굴하고 여기 턱.
음, 강력 추천. 본인을 돋보일 수 있는 무언가들은 뭐든지 하세요. 음, 사회생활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어.